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사용한 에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뭔 놈 에기 이름도 수백 가지인가 아무튼 허벌나게 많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사용한 에기는 리미티드 고추장 에기입니다. 자, 히트했죠. 녹동 갑오징어. 아, 징하게 침 뱉어보네요. 뭐 나는 뭐 침 못 뱉은가. 침 뱉어볼까요? 어찔까요? 예. 아무튼 리미티드 고추장 에기로 잡은 갑오징어입니다. 사이즈도 적당하고 좋습니다. 갑오징어가 침하고 먹물을 많이 뱉어놔서 더러운게 바닷물로 헹궈서 저장을 하고 싱싱할 때 아이스박스에 바로 넣습니다. 자, 포인트 이동을 합니다. 자, 오늘은 포인트 탐색과 에기가 무시 잘 먹힌가 보러 왔기 때문에 겁나 이동을 많이 합니다. 자, 두 번째 사용할 에기는 리미티드 정어리 에기입니다. 자, 내추럴 정어리 에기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히트. 자, 반응 좋습니다. 음이 요놈의 주댕이를 어찌했을까요? 예. 먹물 폭탄입니다. 그리고 사이즈 괜찮하죠? 또 히트. 아이고 미 인자 뭐라 안 하겠습니다. 이제 포기했습니다 제가. 자, 내추럴 에기인데 이건 뭔 블랙 에기로 바뀌어 버렸네요. 끔해졌네요 에기가. 예. 자, 히트. 아, 쭈꾸미가 잡힙니다. 쭈꾸미 사이즈 크죠? 자, 오늘은 좀 너울도 많이 있고 좀 힘든 하루였습니다. 자, 히트. 오, 묵직하죠? 오, 통통하니 겁나 맛있게 생겼습니다. 자, 히트. 자, 내추럴 정어리 에기 반응 좋습니다. 잘 잡힙니다.
갑오징어 잡는 모습을 또 이렇게 처음 보는데 요러고 또 집중할 줄은 몰랐습니다. 겁나 집중해보네요. 히트. 수심 여기는 30m에서 잡았습니다. 갑오징어 귀엽죠? 에기로 잡은 조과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욕이 아닙니다. 조과입니다. 조과. 발음이 좀 빨라가지고 조과 막 요렇게 해버렸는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인트 다시 또 이동합니다. 2019년도에 잘 잡혔던 원조 에기, 고등어 수평 에기입니다. 자, 물에 뜬 모습을 보시면 엄청 자연스럽죠. 요러고 자연스러운데 갑오징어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달라들어 버리겠죠. 자, 이거 보시면 바로 달라들어 버리죠. 자, 묵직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봐보겠습니다. 음이 또 침 뱉고 난립니다. 아주 사이즈 괜찮하죠. 자, 히트. 여기는 수심 20m입니다. 이것도 사이즈를 보시면 크죠. 자, 오늘 또 고등어 에기로 잡은 갑오징어 봐보시겠습니다. 적당히 잡았죠. 자, 히트. 자, 마지막으로 사용한 에기는 리미티드 수박 에기입니다. 이것도 반응이 괜찮았습니다. 자, 오늘 리미티드 계열 에기와 고등어 에기를 사용을 해봤는데 반응이 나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자, 갑오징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갑오징어 통찜 만들겠습니다.
방금 막 잡아온 갑오징어를 통찜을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그리고 이 주댕이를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쏙 잡고 쑥 빼시면 바로 이렇게 쭉 빠집니다. 그리고 이제 가위를 이용해서 눈깔 두 짝을 없애줍니다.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툭 터치면 바로 눈깔도 잘 빠집니다. 잘 씻어진 갑오징어를 잠시 접시에 담아두고 냄비에 이제 물을 살짝 담아서 이제 끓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름은 모르겠는데 그 찜 할 때 쓰시는 거 다 아시죠? 여기 위에 갑오징어 뼈가 위쪽으로 올라오게 해서 이렇게 담아주시고, 물이 끓면 바로 이렇게 냄비에 담아서 뚜껑을 잘 닫아주시면 됩니다. 10분간 야무지게 삶아주시면 됩니다. 뼈가 이렇게 바로바로 제거될 수 있게끔 삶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아주 센 척 하려고 안 들키려고 그랬는데 영상이 다 나와버렸네요. 손가락이 아주 그냥 뜨거워가지고 연기가 펄펄 납니다. 자, 또 하나 또 썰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뜨거운 거 안 들키려고 참고 아주 잘 썹니다. 연기가 펄펄 나죠. 아주 손은 뜨거워 죽겠고 아주 먹고는 싶어 죽겠고. 저 먹물을 먹기 위해서 갑오징어 통찜을 이렇게 만들어서 먹습니다. 자, 바로 갓 잡은 갑오징어만 가능합니다. 시장에서 뒤진 놈 사갖고 하면 큰일 납니다. 배탈 나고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드시면 안 됩니다. 자, 참깨를 솔솔 뿌려서 회초장에 찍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